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이제 추석 명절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다양한 지자체에서 명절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명절 전에 지급되는 명절지원금을 지자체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지자체에서 다양한 지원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전국 지자체를 다 다루지 못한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서울시입니다. 서울시 강남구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가구당 6만원, 그리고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은 가구당 5만원을 설 추석에 지급하는데요. 신청은 별도 신청 없이 9월 추석 전에 복지계좌로 입금됩니다. 서초구에서는 한부모 가구에게 가구당 5만원이 지급되고 송파구는 한부모 가정에게 가구당 3만원을 지급합니다. 강서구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5만원이 지급되고 한부모 가구에게는 연 2회 3만원에 해당하는 명절 위문품을 지급합니다. 도봉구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2만원, 그리고 한부모 가정에게는 연 2회 가구당 3만원 명절 위로금을 지급하고 마포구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연 2회 가구당 5만원, 그리고 한부모 가구는 가구당 2만원을 지급합니다. 성동구는 차상위 장애인과 장애인 일자리 참여자에게 연 2회 3만원이 지급되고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가구당 5만원, 저소득 장애인은 가구당 3만원을 9월 명절 전에 지급합니다. 동작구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5만원, 그리고 국가보훈대상자는 2만원, 관악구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4만원, 은평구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4만원을 지급합니다. 양천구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4만원, 저소득 한부모 가정에게는 가구당 3만원이 지급되고 구로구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5만원, 독립유공자에게는 가구당 2만원, 차상위 장애인에게 가구당 2만원을 지급합니다. 영등포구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4만원, 그리고 중증장애인은 2만원이 지급되고 동대문구는 저소득 장애인에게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광진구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2만원, 그리고 한부모 가정은 가구당 5만원이 지급되고 종로구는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한부모 가정, 그리고 차상위 계층에게 3만원이 지급됩니다. 경기도 과천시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에게 가구당 4만원을 지급하고 안성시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와 주거급여 수급자, 그리고 차상위 계층에게 가구당 3만원을 지급합니다. 화성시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10만원, 그리고 국가보훈대상자에게는 3만원을 지급하며 하남시는 기초생활수급자와 국가유공자에게 상품권 5만원을 지급합니다. 평택시에서는 국가보훈대상자에게 5만원을 지급합니다. 세종시에서는 중위소득 63% 이하 저소득 한부모 가구에게 설 추석에 10만원 명절지원금이 지급되는데요. 신청은 온라인 복지로에서 신청하거나 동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 방문해야 지급됩니다.
양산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2만 원이 지급되고 강화군은 한부모 가정에게 가구당 5만 원을 지급합니다. 임실에서는 65세 이상 차상위 계층 그리고 다문화 가정 장애인에게 임실사랑 상품권을 한 세대당 1명일 경우 연간 30만 원이, 2명일 경우 연간 40만 원, 3명일 경우 연간 50만 원을 연 2회 지급하는데요. 임실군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청해야만 지급이 되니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남 아산시에서는 한부모 가정에게 가구당 5만원, 대전 대덕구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2만원이 지급되고 경남 김해시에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5만원, 창원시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5만원을 지급합니다. 경상북도 청도군에서는 저소득 한부모 가정에게 7만원 위로금이 지원되고 부산 해운대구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독거노인 세대는 5만원, 65세 이상 차상위 저소득 독거노인은 2만원 명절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오늘은 명절 전에 지급되는 명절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보통 명절 위로금은 별도 신청 없이 9월 명절 전에 지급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임실군이나 경기도, 평택시 등 신청해야만 지급하는 곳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사시는 곳 주민센터에 관련해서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명절에 풍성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